야곱은 본시 경쟁심이 대단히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의 일생을 되돌아보면 키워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열등감. 그는 수렵 채취 문명에서 근육이 발달한 형 에서와 경쟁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열등감에 빠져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키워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기 싫어하는 경쟁심입니다. 결코 경쟁이 되지 않는 이 아우가 형하고 경쟁해서 늘 이겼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세 편 나옵니다. 어머니의 태중에서 경쟁합니다. 그는 지기 싫어서 먼저 나가는 형의 발목을 잡습니다. 어렸을 적에는 형의 허기를 이용하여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삽니다. 그리고 나이 들어서는 어머니 리브가와 공모하여 염소 새끼의 가죽 털로 자기의 팔 그리고 뒷모가지를 붙이고 털이 난 에서를 가장하며 그야말로 자기의 아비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빼앗아옵니다. 내가 야곱을 죽이리라! 에서가 돌아와 분노가 폭발하고 어머니 리브가는 어린 야곱을 불러서 너는 지금부터 이 어미가 말하는 대로 똑바로 행하라. 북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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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킬로 가까이 가면 하란이라는 마을이 있다. 거기에 너의 외삼촌 이 애미의 오라버니 라반이 살고 있는데 거기로 가서 피신하거라. 야곱은 하루아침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에서의 분노는 폭발하고 야곱은 야반도주, 피신, 그리고 알지 못하는 길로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 불확실성의 미래 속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닫습니다.
야곱이 집에서 쫓겨나 하란으로 도주할 때는 지팡이, 그가 가진 것은 지팡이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입고 있는 남루한 옷까지. 그거는 그가 가진 모든 것이 바로 여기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런 극도의 공포, 이 공포가, 이 두려움이 이 사람을 잡아먹을 것 같습니다. 내가 과연 하란을 찾아갈 수 있을까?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달할 수 있을까? 그 길에서 강도를 만나면 어찌하나? 사나운 짐승에게 사로잡히면 어떻게 하나? 아니면 가진 것도 없이 아무런 수단도 없이 길에서 기진하여 굶어 죽으면 어찌하나? 도주하는 야곱 앞에 놓인 것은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칠흑 같은 불확실성입니다. 공포만큼이나 두려움만큼이나 뒤에서는 어느새 원수로 변한 형 에서가 뒤쫓아오는 듯 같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극도의 공포만큼이나 극도의 피곤 속에 잠의 나락으로 떨어져 있을 때 그는 꿈을 꾸게 됩니다. 머나먼 인생길에서 얻은 야곱의 체험이 바로 이것입니다. 땅에는 사다리가 놓여 있는데 이 사다리는 하늘에 닿아 있습니다. 이 사닥다리를 하나님의 사자들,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그 사다리 꼭대기 위에서 하늘에서 하나님이 이 파산한 인생, 이 가련한 인생, 나를 내려다 굽어보시며 내려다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날 밤 야곱이 본 두 개의 길은 기억에도 선명합니다. 하나는 저 남쪽 브엘세바에서 출발하여 저 북쪽 끝 하란까지 가는 길입니다. 이것은 수평으로 난 길입니다. 이것은 땅의 길입니다. 이것은 야곱의 계획된 길, 야곱이 지금 걷고 있는 길입니다. 나는 이 길을 과연 다 갈 수 있을까?
나는 진정 이 여행길에 성공할 수 있을까? 이것은 마치 우리가 천안에서 평택으로, 수원으로, 그리고 서울까지 가는 그런 길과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우리는 어떻게 결혼할까? 어떻게 집을 장만할까? 어떻게 직장에서 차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그리고 승진에 승진을 거듭하여 마침내 내 뜻을 이룰까? 우리네 이러한 인생길과 다름이 없는 바로 땅의 길입니다. 그런데 홀연히 야곱 앞에는 또 하나의 길이 트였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길, 땅에서 하늘로 오르는 길, 그것은 수직의 길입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 하늘길입니다. 이것은 결코 예상치 못했던 길, 지금 내 눈앞에 돌발적으로 나타난 길입니다. 이 길은 꿈의 길, 이 길은 하늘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일상이 정지되고 내 앞에 전혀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대단히 비범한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사인을 주시는 바로 그 신성한 모먼트, 순간입니다. 우리가 늘 세속적으로 수평의 길, 땅의 길 걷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야곱의 경우처럼 돌발적으로 내 인생을 뚫고 들어오실 때 여러분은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13절 14절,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여기 야곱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그리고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과 동일합니다. 첫째는 땅의 약속입니다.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여러분, 땅은 무엇입니까? 땅은 지금 두 발로 딛고 서 있는 삶의 터전, 바로 이 땅에서 야곱은 가축을 기를 것이며 그리고 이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땅은 기업입니다. 두 번째 약속은 자손입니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제가 저희 아버님, 저희 장모님, 그리고 박영순 권사님 말씀드렸습니다만, 세상에 적신으로 와서 40명, 50명, 60명 이렇게 일가를 이룬다는 것이 예산일입니까? 이날 이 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대단히 비상한 약속을 주십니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손의 약속은 가족의 약속이며 그리고 장차 민족을 이루게 될 약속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깨닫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조부 아브라함과 나의 아비 이삭에게 주신 약속을 어찌 내게 주시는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네 아비 이삭의 하나님. 성서 해석의 귀중한 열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야곱이 살던 당시, 아니 고대 세계 전체에서 모든 신은 다 local god, 지역신입니다. 어느 민족에게 가면 그 민족의 신이 있는 거예요. 어느 도시에 가면 그 도시의 신이 있는 거예요. 어느 마을, 어느 부락, 어느 가정에 가면 그 마을, 그 부락, 그 가정의 신이 있는 거예요. 야곱은 생각했습니다. 브엘세바, 자기 아버지의 집을 떠날 때 자기는 자기 아버지의 하나님, 자기 조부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 지역, 그 마을, 그 집안에만 머물러 계시며 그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야곱은 너무나 놀랍습니다. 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가나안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브엘세바를 떠나 지금 여기까지 나를 따라오신 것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어느 도시에 살다가 지금 이곳까지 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줄곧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고 여러분과 동행하시며 지금 이 순간까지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나를 따라오신 하나님, 아니 오히려 여기까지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 아니 오히려 나의 길잡이가 되셔서 나를 이곳까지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초월적인 분이시며 세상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야곱은 실로 놀라고 있습니다. 16절, 야곱이 잠에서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17절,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그날 그 밤, 바로 그 순간 야곱이 거기서 하나님을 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늘로 열린 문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야곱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야곱의 깨달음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주님은 정녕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며 내 아비 이삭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기까지 나를 따라오시며 나와 동행하시며 나를 인도하셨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사노라면 평범한 일상 중에 이렇게 비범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초월은 일상의 지평을 뚫고서 내게로 접근해 옵니다. 거룩은 세속의 지평을 뚫고 나를 돌파해 다가옵니다. 그러나 사다리 위 하늘을 보다가 갑자기 땅을 내려다보니 야곱의 엄연한 현실은 여전히 위기의 순간입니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주하는 나의 가는 이 길, 브엘세바를 출발하여 머나먼 하란까지 가는 멀고도 험한 이 길, 정녕 내 평생에 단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 길, 물설고 낯설은 이 길, 무서운 강도나 사나운 짐승이나 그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알 수 없는 바로 이 길, 정녕 무수히도 많은 위험과 고난과 아픔이 나를 기다릴 이 길, 야곱은 여전히 극도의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미래의 불확실성 속에 갇혀 있습니다. 강도나 짐승이 아닐지라도 그는 이 길에서 굶어 죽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리하여 야곱은 바로 하나님 앞에 이 소원을 아뢰입니다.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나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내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인생 어느 대목에서 두려움을 느끼셨습니까? 저 같으면 맨 처음 학교 들어갈 때, 어머니의 품을 떠날 때, 그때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처음 신학교를 갈 때, 그때도 두려웠습니다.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 갈 때, 그때도 두려웠습니다. 신촌에서 최고 잘 나가던 교수의 생활을 다 접게 되고 모든 것을 다 빼앗긴 채 정말 야곱이 입은 옷과 지팡이 하나를 들고 먼 길 떠날 때, 그때만큼이나 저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야곱의 마음은 너무나 간절합니다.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주는 항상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네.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주여, 나는 이 길을 혼자 갑니다. 내가 가는 이 길에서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내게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가게 하시고 내 아버지의 집에 돌아오게 하시며, 이것이 바로 그날의 하나님 앞에 드렸던 야곱의 소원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야곱이 드리는 서원의 약속, 언약, 계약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조상에게처럼 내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떼어 내가 정녕, 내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드리겠나이다.
내가 가는 이 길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지켜주사 나에게 먹을 양식을 주시고 내가 입을 옷을 주시며 이 길을 안전하게 가게 하시고 내 아버지의 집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하신다면 내 아버지 나의 조부 이삭과 아브라함에게처럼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기름 부으사 내가 기름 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이곳은 하나님의 전, 하늘의 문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내게 축복 주시는 그 모든 소유로부터 10분의 1을 떼어 하나님 앞에 내가 반드시 바치겠나이다. 20년 가까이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야곱은 이제 브엘세바로 돌아옵니다. 창세기 32장 9절에 야곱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독백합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내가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이제는 가축이 두 떼나 되었나이다. 이때까지 야곱은 부인이 4명이 되었고요, 아들만 해도 11명이 되었고요, 소, 염소, 양, 암나귀, 순나귀 모두 합하여 550마리 두 떼나 되었습니다. 20여 년 전 야곱은 서원하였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와 동행하사 나를 지켜주시고 내게 먹을 양식과 입을 의복과 이 모든 복을 더하여 주사 나로 편안히 길을 가게 하시고 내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게 하시면 내 가진 모든 소유에서 하나님 앞에 10분의 1을 떼어 정령 바치겠나이다.
여러분, 우리네 인생길, 여러분들의 인생길은 어떠합니까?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돌아보십시오. 어땠습니까? 어느 순간 어느 대목에서 극도의 공포를 느꼈고 두려움을 느꼈고 그리고 칠흑같이 어두운 불확실성을 경험했습니까? 우리는 인생의 여울목을 돌아 돌아 지금 이 순간 여기까지 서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 우리의 여행길은 얼마나 위대합니까? 역대기 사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 열조와 다름이 없이 나그네와 우거한 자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머무름이 없나이다. 우리는 다 나그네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믿음의 눈으로 오늘 우리의 현실을 예견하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외국인과 나그네라. 우리는 기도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고대 민담이나 영웅신화를 보면은 주인공은 언제나 여행합니다. 여행 중에 그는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에 직면하고 죽음의 고비, 죽음의 위기를 수없이 많이 돌파하며 극복합니다. 그리고 여행이 끝날 때 그는 영웅으로 우뚝 섭니다. 브엘세바부터 하란까지 가는 이 여행을 다 마쳤을 때 7년 플러스 7년, 14년 외삼촌의 댁에서 그렇게 지내고 20년 가까운 여행의 길을 마쳤을 때 야곱은 진실로 위대한 영웅으로 탄생하고 믿음의 조상으로, 족장으로, 가장 자기의 이야기가 풍성한 그러한 족장으로 성서에 입적합니다. 나와 여러분은 이제 약속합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 교회는 나에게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로다. 내가 가는 이 길에서 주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사 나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나의 직장, 사업, 삶의 터전에 복을 더하여 주시며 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람, 올바른 사람으로 잘 길러주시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족장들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이 교회 천안 호서 대학교야말로 나에게 하나님의 전, 하늘의 문이 될 것이며, 내가 반드시 나의 모든 소득에서 10분의 1을 떼어 반드시 하나님 앞에 바치겠나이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엄숙한 약속을 서원으로, 서원기도로 드리시면 그날의 그 서원 때문에 야곱이 그 많은 가족을 이루고 양떼를 축복으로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